오늘과 내일은 갈라디아서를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바울을 경노케 한 교회. 갈라디아서는 성경에서 가장 감정적으로 흥분하고 있는 책입니다. 갈라디아서를 읽다 보면 당신은 바울이 그릇된 길로 가고 있는 갈라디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할 때 바울의 목에 두껍고 붉은 힘줄이 튀어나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내가 충격을 받았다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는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해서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만 신뢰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갈라디아의 그리스도인들이 더 이상 이 가르침을 믿지 않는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대신 최근에 갈라디아에 들어온 선교사들이 그리스도인들은 유대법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친 것을 믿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율법은 예수께서 주신 구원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리고 불타는 감정을 숨기지 않은 채 자신이 그 지역에서 사역할 때 갈라디아 성도들이 경험했던 성령의 은사와 기적들을 상기시킵니다. 바울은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라고 묻습니다. 솔직히 바울이 그렇게까지 분개하고 그런 식으로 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 거룩한 사도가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가장 격한 언어들 중 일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모든 갈라디아 성도들과 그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는 이들을 향해 분노를 폭발할 때 그는 몹시 화가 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가 방금 전 매우 어리석은 짓을 하여 하마터면 죽을 뻔한 아이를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엄히 혼내는 모습과 흡사합니다. 때로 사랑은 침묵입니다. 하지만 때로 사랑은 힘줄이 튀어나올 만큼 큰 소리로 재난의 낭떠러지 끝에서 돌아오도록 외치는 것입니다. 지금의 터키 서부인 갈라디아 전역을 여행하던 바울은 거기 사는 유대인과 비유대인들에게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오직 예수님에 대한 믿음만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가르침을 받아들였고 기적들이 그의 가르침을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몇 해가 지나 바울은 다른 그리스도인 교사들이 그 지역에 와서 바울의 가르침과 상반되는 가르침을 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교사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한 유대인들로서 모든 비유대인들, 즉 이방인들은 예수님을 신뢰하고 모세가 준 율법에도 순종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 문제는 이전에도 논의되었는데 주전 49년경에 예루살렘에서 열린 기독교 지도자들 간의 회의에서 논의되어 바울의 견해를 찬성하는 쪽으로 해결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사도로 세우신 권위와 자신의 가르침을 유려하게 그리고 때로는 매우 호되게 방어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러 가는 길에 자신이 기적적으로 회심한 일과 예수님을 만난 일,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이 직면했던 어려움들에 대해 말합니다. 그는 율법시대 이전에 살았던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율법에 순종했기 때문이 아니라 믿음 때문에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바울은 율법은 메시아가 오기 전까지만 그 역할을 하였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희생적인 죽음으로 인류를 율법에서 해방시킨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바울은 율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하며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1장에서 3장까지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은 갈라디아 교회에 파고든 다른 복음을 경계하는 바울의 교훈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가 그토록 빨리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이 이상하다고 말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가운데 찾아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밀어내고 사람의 복음을 심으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심히 우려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을 변증하기 위해 자신이 어떻게 사도가 되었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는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교회를 핍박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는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아라비아와 다메섹으로 갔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받은 복음이 사도들에게 따로 배운 복음이 아니라 예수님께 직접 받은 복음임을 뜻합니다. 복음을 지켜야 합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복음을 알고 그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그럴 때 교회가 순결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읽겠습니다. 사도인 나 바울은 이곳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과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나는 이 사도직을 어떤 단체나 대리자에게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아버지 하나님께 직접 받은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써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세대를 통하여 영원토록 영광 받으시기를 빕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사랑과 은혜로 여러분을 초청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렇게도 빨리 하나님을 떠나서 하늘나라로 간다는 다른 길을 따라가고 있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하늘나라로 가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보여준 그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는 자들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설교하는 자는 누구라도 그것이 나든지 또는 다른 사람이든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설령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영원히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누구든지 여러분이 이미 받아들인 복음과 다른 것을 여러분에게 전한다면 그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겠지만 나는 달콤하고 교묘한 말로 여러분의 환심을 살 생각은 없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할 뿐입니다. 만일 내가 지금까지도 사람들에게서 환심이나 사려고 든다면 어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엄숙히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내가 전한 복음은 단순히 인간의 머리로 꾸며낸 이야기나 꿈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유대교를 따르던 때 내가 어떤 인간이었던가는 여러분도 다 알 것입니다. 나는 무자비하게 그리스도인들을 쫓아다니며 그들을 잡아들이고 박해를 일삼았습니다. 그 당시 내 또래의 동족 가운데에는 나를 따를 자가 없을 만큼 나는 아주 열성적인 유대교도였습니다. 그러니 유대교의 규칙을 지켜나가는데도 얼마나 열성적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태어나기 전에 이미 나를 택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게 그 아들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나를 이방인들에게 보내어 예수에 대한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지요. 이런 일이 있은 뒤에 나는 의논할 사람을 서둘러 찾아 나서거나 하는 짓은 하지 않았습니다. 나보다 먼저 사도로 임명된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아라비아의 광야로 갔다가 다메섹으로 돌아갔습니다. 베드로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것도 3년 뒤의 일입니다. 나는 보름 동안을 그와 함께 지냈습니다. 그때 베드로 외에 내가 만난 사도는 주님의 동생 야고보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지만 내가 하는 말은 사실입니다. 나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을 방문한 뒤에는 곧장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갔습니다. 그래서 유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때까지도 내 얼굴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다만 그들이 아는 것이 있다면 전에 우리를 박해하던 사람이 지금은 그가 없애버리려고 하던 우리 믿음을 전파하고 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나의 일을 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은 참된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자신의 간증을 합니다. 자신이 전한 복음이 참된 복음임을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은 디도가 억지로 할례받게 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 성도들을 다시 율법의 종으로 삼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행위와 그리스도를 믿음은 초대교회에서 끊임없이 부딪히던 문제였습니다. 심지어 게바 곧 베드로와 같은 이도 쉽게 물리치지 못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선명하게 선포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다른 복음이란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율법의 행위를 섞으려는 시도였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할례를 받고 율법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으로는 결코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율법의 행위가 필요하다고 주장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읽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14년 뒤에야 나는 다시 예루살렘을 찾았습니다. 그때는 바나바와 디도도 함께 갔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명령으로 그곳을 찾은 나는 이방인들에게 전하고 있는 복음의 내용에 관해 예루살렘의 형제들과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내가 가르쳐온 복음의 올바른 해석과 또 그 정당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교회의 지도자들과 개인적인 토론을 벌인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내 말을 승인해 주었습니다. 또 내 동료인 디도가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그에게 할례를 강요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문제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써 누리는 자유를 의심하고 또 유대교의 율법을 지키고 있는지 어떤지를 정탐하려는 거짓 그리스도인들이 몰래 스며들어오지 않았다면 생겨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노예를 쇠사슬에 묶듯이 자기들의 규칙을 가지고 우리 모두를 묶어놓을 생각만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단 한순간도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할례를 받고 유대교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하여 여러분을 혼란에 빠뜨리게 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선포하고 있는 내용에 어떤 새로운 것을 첨가하지 않았습니다. 따지고 보면 교회의 주요한 지도자라는 위치가 무슨 대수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동등하지 않습니까? 사실 교회의 기둥으로 알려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얼마나 나를 유용하게 쓰셨는지를 확인한 셈이었습니다. 마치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베드로에게 큰 복을 내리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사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바나바와 내게 악수를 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유대인들을 위해서 일을 계속할 테니 우리는 이방인들에게 계속 복음을 전해달라고 격려하였습니다. 그들이 따로 내게 부탁한 일이 있다면 가난한 사람들을 언제나 잊지 말고 도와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라면 이미 내가 열심히 해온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안디옥에 왔을 때 매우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나는 사람들 앞에서 그에게 면박을 주었습니다. 처음 왔을 때만 해도 그는 이방인 신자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야고보의 친구인 유대인 몇 사람이 찾아오자 그는 그들에게 무슨 말을 들을까봐 무서워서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지 않으려 하였습니다. 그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율법주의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다른 유대인 신자들도 마음은 그렇지 않으면서도 그를 따라 위선적인 행동을 하였습니다. 심지어 바나바까지도 그 행동에 휘말려 들어갔습니다. 나는 그 광경을 보자 그들의 믿음이 진실하지 못하고 복음의 진리 위에 있지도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에게 당신은 원래 유대인이면서도 이미 오랫동안 유대교의 율법에 구애받지 않고 지내오지 않았소. 그런데 왜 이제 와서 갑자기 이 이방인들에게 율법만을 지키게 하려는 겁니까? 하고 나무랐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으로 태어났으니 이방 죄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요 유대교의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해서 모두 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죄를 없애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만 비로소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까닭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율법만을 지켜서 구원을 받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일이 나중에 가서 잘못된 것으로 밝혀져 우리가 할례를 받고 유대교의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얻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망했다고 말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만일 내가 전에 파괴해버린 그 낡은 제도를 다시 세운다면 우리는 언제까지나 죄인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 많은 율법을 다 지켜 구원을 얻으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나는 성경을 읽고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은총을 결코 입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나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다는 사실을 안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여 나를 위해 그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덕분에 지금 내가 참 생명을 얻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유대교의 율법을 지켜서 다 구원을 얻는다면 그리스도의 죽음은 헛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은 바울의 호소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의 사람들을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무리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듣고 믿음으로 얻은 구원을 율법의 행위로 전환시키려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를 가르칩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율법의 행위를 지켜서 구원을 얻으려는 것은 다시 율법의 저주 아래로 들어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셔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저주에서 벗어납니다. 율법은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만 할 뿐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율법을 지켜서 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믿어서 되는 것입니다. 아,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여, 그 누가 여러분을 속였기에 여러분이 그처럼 미혹되었습니까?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림을 그리듯 내가 그분이 왜 죽임당하셨는지 분명히 알리지 않았습니까? 한 가지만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유대교의 율법을 지켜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께서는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분이 여러분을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오신 게 아닙니까? 여러분은 아마 머리가 어떻게 돌아버린 모양입니다. 유대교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 영적인 생활로 이끌어갈 수 없다는 것은 여러분이 처음부터 알고 있는 사실인데도 지금에 와서 그리스도인이 되겠다고 하면서 율법을 지키려고 하니 말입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지켜나가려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복음을 그렇게도 쉽게 내던지려 하다니 나로서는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서 기적을 베푸신 것은 여러분이 유대교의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기 때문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온 마음으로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도 같은 경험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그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께서는 그가 올바른 사람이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일만 봐도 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누구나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이방인일지라도 그들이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바로 지금과 같은 상황을 미리 내다보고 기록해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오래전에 아브라함에게 나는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너처럼 나를 의지하는 사람에게 복을 내릴 것이다 하고 하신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유대교의 율법을 지켜 구원을 얻으려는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는 셈입니다. 성경이 매우 분명하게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하나라도 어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교의 율법을 고스란히 지켜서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은 여태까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받는 길은 믿음의 길뿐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된 것입니다. 예언자 하박국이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사람에게 살 길이 있다고 한 말도 같은 뜻입니다. 율법에는 율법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지켜야만 구원을 얻는다고 되어 있으니 이 믿음의 길과 율법의 길은 얼마나 큰 차이가 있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하셨습니다. 성경에 나무에 달린 자는 누구나 저주받은 자이다 라고 기록된 대로 예수께서는 나무로 만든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건져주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이방인들에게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믿음으로 약속된 성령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우리가 보통 다른 사람과 약속을 하는 경우에도 그것을 문서로 만들고 서명을 하면 변경하지 못합니다. 나중에 가서 어떤 것을 대신 집어넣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과 그 후손과 약속을 맺으셨습니다. 여기서 후손들에게가 아니라는 점에 주의하십시오. 후손들에게라고 하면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유대인 전부를 가리키는 것이 되겠지만 후손에게라고 하면 두말할 것도 없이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믿음을 통해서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약속은 그 후 430년이 지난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신 뒤에도 무효가 되거나 변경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문서로 만드시고 서명을 하신 것입니다. 만일 율법을 지켜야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이것은 분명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방법과는 다른 것이어야 하겠지요.
아브라함은 단순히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임으로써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무엇 때문에 주셨겠습니까? 그것은 약속을 주신 후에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 얼마나 큰 죄가 되는 것인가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덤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가리킨 후손, 곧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만 유효한 것입니다. 또 하나 다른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는 천사들의 손을 거쳐 모세에게 주셨고 모세는 그것을 백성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실 때는 그 누구의 손도 거치지 않고 직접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율법과 약속은 서로 대립되는 것일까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율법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다른 길을 주셨겠습니까? 성경은 우리가 모두 죄의 포로가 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죄에서 풀려나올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습니다. 이 길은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 우리는 율법의 감시를 받아왔습니다. 장차 오실 구세주를 믿게 될 때까지 율법의 보호와 감독을 받아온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세워주시기 전까지 우리의 교사이며 안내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오신 지금에는 이 이상 더 우리를 감시하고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인도할 율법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리스도 속에 감싸이게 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는 유대인과 헬라인, 노예와 자유인, 남자와 여자의 구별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같은 그리스도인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소유가 된 지금 우리는 참다운 의미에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것이 된 것입니다. 아멘.